진격한 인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재밌는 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
고래상어입니다.
뭐냐면 따라따따따 뭐죠 이름이? 뭐지 이름이?
MCPE 스토어, 아, MCP래. 아, 그, 2, 뭐, Mcpe2라고 해요, 그냥. 자, 나 지금 걔 레어 됐고요.
나는
네.
뭐야 그럼?
너? 너 뭐?
어, 잠시만 너
잘 가.
개질이네.
열쇠 어딨냐고 했지?
응.
빵상. 여기 있지.
다 외워놨잖아.
응? 아니야, 이거 있을 것 같아서. 자, 어쨌든.
아, 니만 이렇게 다 가져왔냐, 이 새끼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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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갑바만 줘, 갑바만.
아, 내가
그럼 신발도 줘.
바지랑 대가리 줄게.
오케이, 그거 줄게.
애 털렸대나. 자, 어쨌든.
대신 나의 현란한 엉덩이 보여줘.
찰싹. 자, 어쨌든 오늘, 뭐냐, 응? 진격의 닌겐님과 함께, 네, 이제 탈출맵을 진행해 볼 건데요. 자, 일단은 제가 예전에 처음에 만들었을 때 원래 같이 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그냥 호기심에 저거 부숴봤는데 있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어쨌든 버그라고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시작합니다. 느낌표, 느낌표. 딱 봐도 느낌표인데 시프트 누르고 가면 편하잖아. 그지? 안 떨어지지?
나 먼저 가고 있어.
이 녀석 터득했구만.
야! 야, 얘 들어온데, 박준호.
아, 왜 들어왔냐고. 들어오지 마라.
마라, 마라.
자, 옆에서 지금 제 친구가 있는데.
마라, 마라, 마라.
오, 왜 톡 치면 너 죽어. 너 뒤돌아보기만 해. 톡 칠 거야.
턱.
톡!
아, 야, 이 새끼.
야! 다이아몬드다. 너 세이브 되지?
아, 진짜. 안 돼. 오, 되네.
되잖아.
새끼가,
김어디. 어허! 감히! 응, 나한테 내 방송에서 감히 네 방송도 되는구만.
새끼야, 같이 가.
저 위에 뚫려있다.
안 돼.
잘가. <coughs> 나는 맞는데 그게 세이브 포인트가 안 되는데. 잠깐만, 세이브가 아니라 그게 안 된다고요.
아, 저기 있어.
디모디, 응?
아이고, 맞아.
아, 죽었다 우리. 아니, 내가 죽었다. 세상아 잘 있어. 나는 이 세상에 없다. 안녕, 갖고이.
내가 그 옷 반드시 부셔버리겠다.
아!
응, 잘 가. 아이, 와리가리. 더득더득. 와리.
하! 나는 옷을 벗고 있지. 내 스킨은 이럽니다. 제가 만들었죠.
응, 그래서 극혐.
예. 아, 안 돼.
아, 잘가. 하늘나라 멋지지?
멋진데?
아, 김멋지하지?
김원지.
부들부들. 아, 진짜로 근데 세상에서, 진짜 세상에서, 현실 속에서 이렇게 난간을 점프, 아, 점프하라고. 스키나. 아니! 어려움으로 해놨네. 사운드 볼륨 말고 난이도. 어려움이 아니고 와, 진짜 근데 와, 그 타이밍에 딱 진짜 거미. 아, 난 자야지.
야, 이수야, 빨리 와.
아이, 드르렁 쿠르렁 기리링. 아, 갈게. 초원뜨기 새끼.
와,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로 쉽긴 쉬운데.
제발. 제발, 제발. 아, 용에 빠지면 템 없어진다.
아, 진짜?
응.
아, 그래서 내가 그랬나? 아니면은 그냥 제작자래.
아니, 원래 있잖아. 어? 세 개 밑으로 빠지면 방장은 무조건 없고, 자연사로 죽음, 그 밑으로 떨어져 맨 밑에 하나에서 죽으면 그대로 되고,
그건 너무 억울하니까.
그리고 자연사 같은 것들은 아마 자연사 같은 것들은 그런 것, 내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
안 그러면
예.
다이아몬드다!
무조건 내 템이야. 이 새끼. 내 콩이야. 빨리 돼. 안 돼.
어, 이겼다.
어디?
잠깐만, 피 좀 채우고 가자.
15%밖에 없어. 망했어.
15%. 아, 지금 그 뭐냐, 그 뭐시기, 진격의 닌게님이 방금 들으셨겠지만 15%밖에 안 남아서 조금 있으면 꺼질 것 같아요.
민겐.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나간다면 저도 얼마 안 남았지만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아, 됩니다.
가져박아.
신속하게 깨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야.
응. 아니? 야, 새끼야, 나도 왔어.
어.
너랑 나랑 합체돼 있구만.
나 시프트 눌러야지.
운동장.
빨리 가!
야, 빨리 가.
아! 오. 이게 바로 시작이야. 빨리 가. 방금 보셨죠? 진격의 닌겐의 인성인데 이게 뭡니까? 카미사마.
아, 제발!
응, 수고. 우리 이제 평화조약을 해야 돼? 평화조약이래. 그래, 평화조약을 맺자. 알겠냐, 기모찌야?
알겠어, 민규라.
서로 때리면 이제 엉덩방아 한다. 지금 얘기했듯이 이제 뭐냐, 나중에 저희 얼굴 공개 얼마 안 있어? 얼마 안 있으면 할 거니까 지금 이참에 그냥 한번 때린 사람 엉덩방아 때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그럴 수도 있고요. 얘가 안 때리면.
개소리 하지 마.
조용히 해.
내가, 어? 몰라. 얌마, 같이 가.
왜? 아, 이거! 너 엉덩방아 한 대야.
싫어.
너 임마. 너 그러면 안 돼, 이 새끼야.
야, 미안.
이놈의 새끼.
이놈 새끼 말이야.
아, 같이 죽지 마.
죽어, 새끼야.
자, 일단은 네, 저희 둘이서 이제 한 방이
너도 날 때렸으니까 다시야. 아, 소리만 들려주자, 소리만, 야.
찰싹하겠습니다. 아니야, 좀 이따 찍어야지. 어차피 방송도 찍을 겸.
아, 진짜, 아, 점프 눌렀어.
응, 잘 가.
이 새끼.
시프트라고, 아, 시프트래. 웅크리기라고 해야 되나? 이 핸드폰 세상에서는? 네, 이걸로,
어? 아, 나 그냥 가다가 막. 아, 씨, 그냥 시프트 그래.
이거 그냥 가는 사람 신인데.
나 진짜, 씨.
그것도 뛰어서.
그건 에바야.
한번 가볼까요? 진심래.
하고 싶다. 일반 하나 만들. 아, 하고 싶다. 멍청이 무슨 이렇게 소리는 크게
비갱 죄송하고요.
너도 싶으면 죽어. 어?
뭘 해, 임마.
너도 싶으면 죽어.
넌 하지도 못하는 게. 옆에 친구가 지금 장애인의 말을 하고 있어요.
아, 베이비.
저 나빠라고 악성 댓글 말고
어, 어! 아, 제발!
이쁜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아, 바로 앞에. 아, 달려가려고 했어. 어?
달려가면 어리석은 짓이야.
어?
임마. 너?
난 어리석지 않아. 난 닌겐이니까.
넌 인간이 아니야. 넌 거미야. 왜?
아니야, 난 닌겐이야.
진격이니. 치킨 먹고 싶다.
니만 먹고 싶냐? 나도 먹고 싶다.
돼지 새끼.
씨발. 사실 저도 원래 돼지입니다.
아, 기모지.
제 옆에 있는 새끼는 말랐고요. 저는 컸어요.
뭐 임마? 나 안 말랐는데?
새끼가 나 말랐으면서 까불어. 내 얼굴은 존나 잘생겼어요. 못 들었다.
얘 그 구라고요. 쟤는 제가 잘생겼습니다.
맞아요.
저기요.
얘가 잘생겼고요. 저는 못생겼어요.
왜 나가죠?
뭐야, 누구야 방금?
나 오포. 배틀,
아, 너 왜 들어오냐고.
나 이거 누군데?
너 내 핫스팟에 들어왔지, 아.
저절로 연결되거든, 너?
그럼 와.
뭐래, 네가 연결했잖아. 이거 저절로 연결되는 거 아니야.
공개야.
뭐래, 공개해도 공개인 거 어떻게 알아? 그리고 헐. 그렇네. 봤나 보지?
어디에 있으니까 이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그냥 나갈게. 아씨.
왜?
니 혼자 십 찍으세요. 아, 이뻐, 나 막.
지금 진격의 닌겐은 나갔고요. 보시다시피 저 혼자 한번 깨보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제가 이걸 다 못 깨고 핸드폰이면 집에 가서 배터리 충전하면서 한번 더 찍겠습니다. 그거 편집해서 같이 하면 되니까. 잠깐만, 나 렉이 너무 걸리는 것 같아.
야, 우리 집에 가서 찍을래? 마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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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승.
옆에 친구가, 진격의 닌겐은 지금 제 친구 이름을 부르고 있는데.
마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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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승. 그냥 이제 이런 거 공개하지 그냥?
그럴까요? 아, 아니다.
난 공개할래. 안녕하세요, 저는 정민이에요.
그래, 저는 마승혁입니다.
어차피 그냥 얼굴도 공개하지 그래. 나도 이제 슬슬 공개하려 하는데.
그러면은 이참에 지금 이 맵은 다음에 충전 만땅 채웠을 때, 그때 이빠이 채웠을 때 하고요. 저희 캠으로, 아, 캠이래. 캠은 사야 되고 좀 있으면 살 겁니다. 얼굴 공개할게요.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찍을 거야.
캠 우리 집에 있는데?
그거. 나 좀 이따 다시 하면 돼.
캠이 뭔지는 아니야?
에 요만한 사진기.
방송 끄라니까 멍청아.
쫄. 왜? 이 상태로 그냥 찍자.
우선 멈춰야 될 거 아니야.
잠시만요. 자, 보이시나요? 저 얼굴입니다. 극혐이죠, 얘는?
나 나와?
얘는 정민이에요. 보이는 것 같은데? 그죠?
보이는 거 같나?
저 존잘이죠.
아니면 방송이다 먹었구나.
존잘이죠. 저는 오른쪽 얼굴이 잘생 있습니다. 자, 장애고요. 저는 저기 여기 그 미끄럼틀 밑에서 했는데
잠깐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 안 보이세요? 설마? 이렇게 해야 보이나?
방송을 직접 봐봐. 다 보이잖아.
자, 어쨌든 지금 뭐냐, 만약에 안 보이셨다면 죄송하고 아마 여기 편집해서 삭제할 겁니다. 그리고 다 혹시 안 됐다면 다음에 제가 하나 더 한번 진짜 확인해서 다시 찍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